지훈이랑 만났어요.
지훈이요. 지훈이 만났죠.
DRX 홍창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지훈이. 지훈이랑 민석이랑.
Don't ever say it's over if I am breathing.
아니 애들이 롤드컵 내내 내 방에서 자. 그냥 무슨 내 방 기숙사인 줄 알았어.
버티라우 골뱅이님 레드벌룬 10개 감사합니다.
아니 지훈이는 어이가 없는 게 제 방 키를 하나 가져가가지고 저 scrim 끝나고 이제 들어왔는데 내 방에 이미 누워있어 그냥.
에너빌즈 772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어 왔어 이러면서.
Congratulations world champion AD 님
<laughs> 어이가 없어가지고.
주세요.
아니 그리고 무슨 라면 포트를 젠지는 줬나봐요.
음메.
그래서 제 방에서 라면 끓여 먹는데 저한테 설거지 시키고 그릇 닦아서 설거지해서 돌려줬어.
센스그님 에드벌룬 감사합니다. 랑 만났나요? 결승 이후에 케리아 선수 만났나요?
민석이는 만났죠.
허니치즈님 별풍선 10개 감사. 한 명 한 명 기억하시는 거 보니 애정이 느껴집니다.
민석이 몇 번 봤는지 모르겠어 벌써. 어제도 봤어요. 어제도. 어제도 아니지. 오늘 새벽이니까 오늘도 봤네.